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40절 말씀입니다. 오늘 다같이 눈으로, 귀로, 입술로, 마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니함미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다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닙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사람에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라 하고 저 사람은 저라 하니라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가부들에게 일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력이 부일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오 주시라 여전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않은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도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길거리든 갈리에 하라 형제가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자여 내가 남편을 구원하는지 어찌 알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내가 내 아내를 구원하는지 어찌 알수 있으리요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를 받는 것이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를 받지 않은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입니다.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또 죽게 속한 자유인이요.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라.너희는 니 값으로 시신 것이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가라. 전혜에 대한 일는 내가 죽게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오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말미암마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내가 아내에게 매었으나 노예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노였으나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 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전혜가 시집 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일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로부터 안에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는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한 자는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느라 장가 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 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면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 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하면 너희의 유익을 위하며 너희에게 얼굴을 놓으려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흩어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게 대한 행동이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에 그 약혼의 혼기도 지나고 그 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짓는 것이 아니니 그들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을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입니다.그러므로 결혼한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더 잘하는 것입니다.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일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 자기 뜻대로 시집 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입니다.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느라. 아멘 오늘 함께 말씀을 끊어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이 말씀이 귀한 교훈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